Hold tight. Memories fading in my mind, but I know we'll be alright today. We fight, working hard every day, trying to remember the sunlight from then. Happy endings are a funny thing when your heart is broken and you cannot breathe. Oh, I'll find you waiting at the end of the line for me. Holding on for something, is it gonna be enough? Waiting for the beauty of everything you ever loved. We can keep on fighting, we can try. Just hold tight, honey, we'll love this life. Just hold tight, honey, we'll love this life.
안녕하세요, 나래붕어입니다. 붕아. 모두 모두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2025년 첫 영상입니다. 오늘 이모부하고 제가 나온 곳은 영천에서 대형지에 꼽히는 그런 곳 중에 하나입니다. 베스 블루길터고요. 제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가 됐었는데 제가 이곳에서는 영상 촬영하고는 붕어를 낚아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저하고는 4대가 아예 안 맞는 그런 곳이고, 보통은 한 몇 번 들어오면 진짜 한 번은 이렇게 월척을 구경을 하는데 이곳은 진짜 안 맞더라고요. <laughs> 이곳 최대어가 29.9입니다. 정말 안 맞는 곳입니다. 올해 이 저수지 조황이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 한번 와봐야 되겠다 알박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저수지에 정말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이제 또 추워져서 그런지 조사님들이 또 집으로 다 가셨더라고요. 자리도 좀 널널하고 이래가지고 이모부하고 아, 거기 한번 가볼래요 그래서 왔습니다. 저수지에 와가지고 포인트 둘러보니까 이 자리가 딱 비어져 있고 마음에 딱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앉았는데 땅이 편안해가지고 그냥 자리 발판만 피까 하다가 수심 찍어보니까 그래도 자대 들고 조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안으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한 발자국. 수심은 1m 50에서 2m 50, 3m까지 그렇게는 나옵니다. 지금 긴 데하고 짧은 데하고 골고루 펴놨습니다. 여기 미끼는 겉보리, 옥수수, 글루텐 다 잘 먹긴 한데 옥수수하고 글루텐이 좀 낫더라고요. 철도 철이고 옥수수하고 글루텐 써도 블루길이 그렇게 빡시게 안 달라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끼는 옥수수하고 옥수수 글루텐 두 가지를 이용해서 붕어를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왠지 느낌이 좋아요. 한 마리 탁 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말고, 아니면 안 온다요. 진짜 안 온다. 사대가 안 맞다 여기는. 보리밑밥. 옥수수 글루텐. 이게 정말 제 최애 글루텐입니다. 다른 글루텐은 잘 손이 안 가게 되고 이 글루텐은 고기를 낚아봐서 그런지 좀 믿음의 <laughs> 글루텐이라고나 할까. 요렇게 편한 케미.
이제 6시만 돼도 완전히 한밤중이네요. 겨울이라서 그런지 머리가 띵할 정도로 조금 서늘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아니면은 또 얼어서 낚시를 못하니까. 저녁은 8시쯤 돼가지고 이 저수지에 배달이 됩니다. 찜닭 시켜 먹으려고요.
이거 올려놓지 마라. 닭 냄새는 너 고기 안 온다. 아, 그래도 지금 내가 하는데.
찜닭, 치킨, 밥까지. 늦은 저녁을 먹고 자리에 다시 앉았습니다. 글루텐을 써보니까 블루길이 심하게 안 달라듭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올 글루텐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물이 굉장히 차갑더라고요. 글루텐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쭈빼기.
12시인데 입질이 없습니다. 이제 3시입니다. 5시 반입니다. 아직까지 꽝입니다. 하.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녹조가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완전 물 색깔 뭐 국방부야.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중대원들 구경이나 실컷 했습니다. 지금 일로 오고 있어요.
Love has given us wings, supposed to go high.
쟤네들은 잠도 없나봐요. 퍼득퍼득 시끄럽더라고요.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ot to fly. And now I think that we're ready to finally leave the nest. We'll take a little leap of faith, and I will do the rest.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시원하게 깡입니다. 이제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를 오늘도 못 봤네요. 이제 여기는 안 올라고 내하고는 진짜 안 맞다. 살림망 못 썼네. 안녕. 아마 안 올 것 같아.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